성경에 나오는 숫자 칠은 어떤 의미일까? 교회에 다니지 않더라도 숫자 칠을 행운의 숫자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을 것입니다. 이는 기독교 문화권에 속한 서양 문명의 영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성경에서는 왜 숫자 칠이 이렇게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되었을까요? 결정적으로 성경은 하나님이 세상을 칠 일 만에 창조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. 정확히 말하면 육 일 동안 창조를 진행하고 제칠 일에는 안식을 했는데, 기독교에서는 이 안식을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창조가 완성되었다고 이해합니다. 그래서 성경에서 숫자 칠은 완성, 충만을 상징합니다. 재밌는 점은 하나님이 제칠 일에 안식하신 것처럼 인간에게도 칠 일마다 쉬라고 명령하셨다는 점입니다. 이 명령을 통해 오늘날 우리가 사용하는 일주일 이꼬르 칠 일이라는 시간 개념이 형성되었죠. 이후 숫자 칠은 성경 전반에서 상징적으로 반복해서 등장합니다. 예를 들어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기 위해 칠 일째 되는 날 일곱 제사장과 함께 성 일곱 바퀴를 돌며 나팔을 불었습니다. 예수 역시 용서를 가르치며 숫자 칠을 사용했습니다. 예수는 사람을 용서할 때 일흔 번씩 일곱 번이라도 하라고 가르쳤는데, 이는 단순히 사백구십 번만 용서하라는 뜻이 아니라 용서의 한계를 두지 말라는 의미입니다. 칠의 사용은 요한계시록에서 특히 두드러지는데, 일곱인, 일곱 나팔, 일곱 대접, 일곱 영, 일곱 금촛대 등 핵심 구조 대부분이 숫자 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는 요한계시록이 예수의 재림과 세상의 종말을 다루는 책인 만큼 애매한 숫자 대신 완성을 의미하는 숫자 칠을 반복해서 썼기 때문입니다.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